아, 지금 나누어서, 나뉘어져 가지고 지금 전쟁하는 상태입니다. 지금. 지금 계속 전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대로, 문재인은 문재인대로 지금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거 이 전쟁이 더 세졌어요. 지금 이재명은 이재명대로 지금 오늘 기사들을 보면은 이 전쟁 시나리오가 더 확실하다는 것을 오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도 너무 떨려가지고 지금 추워서 떨리는 게 아니라, 아, 정말 이거 전쟁 일어나면 어떻게 되나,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지금 또 전 목사님은 전 목사님대로 이제 미국에서 큰 역사를 또 이루고, 미국의 상원 의원들이 이거를 사실로 이제 완전히 처음에 가셨을 때보다도 지금 사실로 받아들여 가지고, 아, 또 이제 북한은 북한대로 러시아와 지금 뭐 동맹하고, 이거요 정말 진짜 일촉즉발이요. 근데 감사하게도 윤석열 대통령이 더 단호해졌고 더 강력해졌어요. 오늘 또 보니까 오늘 인천 상륙작전 칠십삼 주년 어? 이게 전승 기념, 어? 전쟁에 승리한 기념식에 가셔서 오늘 또 기념사 하셨는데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윤석열 대통령 입에서도 이제 직접 육이오 때보다도 지금 더 전쟁에 에, 위험에 처해 있다. 이 말씀을 오늘 하셨다니까. 어휴, 나 이거 정말. 그러니까 전 목사님이 그러니까 막 지금 이제 전광훈 목사님의 모든, 어, 그 예언적 선포가 완전히 현실화된 거야, 현실화. 여러분 장난하는 게 아니라니까 진짜. 오늘 방송 잘 들어봐봐요. 이 소식이 다 지금 이제, 에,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식으로 다 확인이 되고 확인시켜 드릴 테니까. 그래서 저도 막 너무 겁나니까 이제 저도 겁나네. 그래서 나는 믿노라. 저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 저도 하나님의 힘이 오고 하나님을 믿어야 나 방송할 수 있지. 나 쓰러지겠어 지금 이러다가. 이런 소식 저런 소식을 제가 제일 빨리 접하니까 여러분에게 또 이걸 알려드리려니까 제가 뭐 능력 있고 힘이 있어야 될 것 아니요. 저도 연약하니까. 그래서 이 찬양을 저는 할 수밖에 없어요. 교회 안 다니는 분들도 이 찬양 지금 불러야 돼. 국가가 어려울 때는 신을 찾아야 돼. 신을 찾아야 돼. 에? 정 듣기 싫은 사람은 나갔다가 있다가 두루던지 하고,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깊은 슬픔 가운데 홀로 방황할 때에 주님은 나를 위로하셨고 힘든 세상 일 속에 지쳐 쓰러질 때도 주님은 나를 인도하셨네. 하나님 믿어야 살아요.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깊은 수렁 속에서 혼자 울부짖을 때 주님은 나를 건져내셨고 우리나라도 죄악된 세상으로 다시 달려갈 때도 주님은 돌아오라 하셨네. 회개야 삽니다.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거친 풍랑 일어도 잔잔하게 하시니 주님은 나의 피난처시요 푸른 초장 물가로 항상 인도하시니 주님은 나의 안식처로다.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나는 믿노라. 원치 않는 질병이 심히 괴롭힐 때에 주님은 나를 치유하셨고 주님 일하기 위해 능력 달라 할 때에 주님은 각종 은사 주셨네. 아멘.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나는 믿노라. 양손 들고 나는 믿노라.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한 번 더 나는 믿노라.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나는 믿노라. 할렐루야. 아유, 정말입니다. 이 가사대로 그대로 하나님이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전쟁 속에서도 아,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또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전쟁 속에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다. 할렐루야. 이것만 여러분 아시면 돼요. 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이꼬로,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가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나에게로, 우리에게로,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 대한민국의 피난처, 한국교회 피난처, 여러분 가정의 피난처. 피난처가 뭐예요? 피난처지. 에? 우리를 여러분 보호해 주신다는 거 아닙니까? 에? 하나님이 피난처인데 누가 하나님 손에서 빼앗아갈 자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또 이꼬로 하나님만 힘이 계신 게 아니라, 하나님만 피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나의 힘이 돼. 나의 힘. 하나님은 우리의 힘. 개인으로 내 힘. 아니, 하나님이 전능한 분인데 그분의 힘이 내, 나에게, 우리의 힘, 나의 힘이라니까. 나의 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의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하나님은 환난 중에 만난다는 거예요. 환난 중에. 이게 환난이 얼마나 얼마나 여러분들 이 환난이 오면은 전쟁의 환난이 또 있지 않습니까? 환난이 여러 환난들이 많겠지만은 전쟁의 환난, 이런 자연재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뭐 죽을 병도 환난이고 물질적으로도 큰 물질적으로도 그것도 환난이고, 근데 환난 중에 외면하는 게 아니라 만나주신다. 그래서 뭐요? 크게 도와준다 이거. 하나님은 째짠 분이 아니잖아. 크신 분이잖아. 돈도 많으시고 능력도 많으시고 사랑도 크시고 하나님은 다 크신 분이야. 크시다, 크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크게 도와주신다 이거예요. 박수 좀 쳐요. 박수. 우리 하나님 만세. 박수 좀 쳐요. 빨리. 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오늘 역사하고 이 기사 속에 또 오늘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도 하나님이 여러분들 다 여러분 허락하에 되어지는 일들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대로 오늘 역사를 해야 돼. 자, 그래서 썸네일 한번 보시라 이거요. 말씀하고 같이 가야 됩니다. 이 현실은 말씀대로 그대로 되어지는 게 눈으로 보이는 겁니다. 말씀은 기록됐지만은 이 현실은 기록된 말씀대로 우리에게 다 보여주는 거예요. 왜 자꾸 성경 안에 있는 내용만 갖고 얘기하냐 말이요. 현재는 그럼 뭐예요? 현재는 현재는 말씀대로 되어져 가고 있는, 기록되어져 가고 있는 거 이루어지는 거예요. 다 그대로. 기록된 말씀이 다 이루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좀 보라 이거요. 자, 드디어 오늘 또 윤석열 대통령, 우리 정부에서 북한에 대해서 강력 경고를 했어요.
김정은 너 그따위 짓 하고 돌아다니면 너 정권 종말이야. 북한이 종말이 아니라 너의 정권, 어? 내 권력은 이제 종말이라. 이 말은 김정은을 죽여버리겠다는 거야. 너 이 자식아, 어? 내가 그러냐? 대통령이 그런다. 너 이 자식아 종말이야, 종말. 까불고 돌아다니지 마. 어? 어린 놈의 자식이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어 지금. 아니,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내가 만약에 그럴 리도 없지만 제가 김정은이라면, 아니 왜 왜, 왜 핵무기를 왜 만들어? 누가 너네들 죽인다겠어? 미국이 니들을 죽이냐? 한국이 너희들을 죽이냐? 누가 너희들을 죽이냐? 우리는 북한 백성들을 살리고 자유를 주고 신앙을 주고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가게 하려고 하는 게 우리의 목적인데 저것들은 계속 이것만 이용해 먹는 거야. 우리는 공격 안 해. 우리는 전쟁 안 일으킨단 말이요. 그리고 백성들 안 죽여. 니네들이 쳐들어오으니, 쳐들어오니까 방어 차원에서 공격하다 보니까 어, 너희들 죽인 것이지. 니네들이 자꾸 어, 이렇게 까불고 돌아다녀. 그러면 내가 김정은이라면 예를 들어서, 아니 우리나라 자유민주주의 아닙니까? 아 그러면은 아이고 형님 도와주세요. 아유 대한민국 자유가 참 좋습니다. 이제 우리도 자유 어, 민주주의를 하겠습니다. 이러면은요 우리나라 거 다 갖다 줘. 다 우리 국민들이 다 갖다 준다니까. 다 도와주고 교회 세워주고 다 북한 백성들 다 먹여주고 믿음도 주고. 아니 누가 쟤들만 저렇게 악마짓을 해서 사람을 살인마가 돼가지고 무조건 다 죽이는 이런 짓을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착하게만 하다 보니까 이용만 당하는데, 내가 김정은이라면 미국하고 잘 지내면 미국이 우리나라 살려줬듯이 미국이 다 살려주지. 왜 핵무기를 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어? 왜 만들어? 자기들 방어하려고 만들었대. 방어. 아니 누가 니네도 공격한다겠어? 너희들 누가 죽인다겠어? 아니 북한 국민들도 자유롭게 여행 다니고 자유롭게 유학도 가고 한국도 오고 우리도 북한도 가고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 그런데 이재명식으로 더러운 평화? 아이고 이게 아니고 북한에서는 지금 구일구 군사합의를 해봐야 계속 그거 어? 다 어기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 지키는 것도 다 위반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문재인은 지금 구월 십구일 날 내일 모레 화요일 날 서울에 올른다는 거야. 뭐하러? 구일구 군사합의 오 주년 기념식 인사하러 온대.
그날 당장 저거 문재인 체포해야 돼. 그날. 아니 도대체 이거 왜 이러는 거야. 그래서 대통령이 너희들 계속 까불면은 아니 그냥 항, 항복도 필요 없어. 그냥 우리 나 이제 이거 어 인민공화국 주사파 주체사상 김일성 주체사상 이건 아니다. 김일성이가 죽었는데 어 뭐를 해. 그러니까 그냥 그 버리고 자유민주주의를 하면은 다 도와줄 텐데 누가 때리기를 하냐 귀찮게를 하냐. 어? 그러면 어 남북한이 합쳐서 전광훈 목사님처럼 자유통일 해가지고 어? 참 그 우리의 기술력과 북한의 자본 그 다음에 어? 노동력 가지고 세계 지투가 된다니까. 아니 이렇게 하면 되는 걸 왜 저러고 무기를 거래하고 막 그냥 어 이렇게 미사일 쏘고 우리를 막 그냥 협박하고 어 우리나라 전 전 전 국토를 막 그냥 불바다 만든다고 그러고 이따위 짓을 왜 하냐고. 더 이상 우린 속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하면 될 텐데 왜 안 냐고. 그렇게 머리가 안 좋아? 젊은 애가 왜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 내가 김정은이라면 그렇게 한다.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우리가 한번 누가 누구를 침략이나 하고 누구를 먹으려고 우리가 어 전쟁을 일으킵니까? 맨날 방어하다가 지금까지 어? 우리는 당하기만 했어요. 참. 오늘 그래서 이런 일을 정신 못 차리니까 김정은이 하나만 저거 항복시키면 되니까 오늘 전광훈 목사님 이제 월요일부터 미국에 가셔가지고 상원의원들 하원의원들 이렇게 다 만나가시고 만나가지고 대박이 났지 않습니까? 전 목사님이 막 흥분하시더라니까. 너무 기뻐하시더고 어린아이 같더라니까. 너무 춤을 추는 거야. 그래서 내일 오전 방송에 여러분 다 나오세요. 내일. 내일 오전 방송은 십만 명이 돌아. 십만 명. 이 자유통일의 문이 확 열렸다니까. 김일, 저 김정은을 제거를 해야 돼. 말 안 들으면은 우리가 공격을 해서 김정은 하나만 제거를 해버리면은 북한 동포들이 얼마나 자유롭고 북한 저 정말 그 자본이 얼마나 많습니까? 노동력도 있고. 그러니까 저들에게 정말 대한민국과 같이 꿈과 같은 나라를 만들어준다는데 왜 그래? 저렇게 김일성을 믿으니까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김일성 숭배를 하니까 하나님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믿고 나가면은 이렇게 대한민국 축복받고 세계 최대 교회가 다 여기가 있고 어? 세계 선교를 이렇게 다 하고 있는데 이거 목적 아닙니까 우리가? 그런데 그냥 가가지고 지금 저 체제하에 가서 뭐 통일하자 그러고 가서 무슨 뭐 도와주자 그러고 목사들 지금까지 이용당했잖아. 목사들.
전광훈 목사님 하시는 게 딱 맞는 거야. 그러니까 내일 오전 방송에 목사님 막 지금 흥분하셔서 피곤하지도 않으신가 봐. 오늘 공항에 오시는 거 봤지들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거야. 자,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한 전광훈 목사님에 대한 방송은 안 할 테니까 내일, 그래야 내일 오전에 전 목사님이 직접 말씀 다 하셔야 더 어, 리얼하고 실감 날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그러니까 예고 방송만 해줄게. 예고 방송. 자, 그런데 오늘 왜 이렇게 안 들어오는 거예요? 오천이백 명이 뭐예요? 오천이백 명이 정말 너무 들어오시네. 오늘 진짜 이 소식 들으면은 우린 승리의 기쁨이 또 있어요. 자, 여기 봐요. 문정부 사람들, 문재인 사람들 스물두 명. 오늘 스물두 명 다 걸렸어요. 감사원을 통해서 다 걸려, 걸려가지고 이제 검찰 조사 이제 들어갑니다. 이야, 이거는요, 이거는 최악의 국정농단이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국정농단 했다고 지금 탄핵당하시고 또 감옥, 감옥에 지금 몇, 얼마나 살았어, 진짜. 그런데 오늘 이제, 야, 작년 구월부터 에? 이십 몇 명을 풀어가지고 계속 조사를 했는데 오늘 드디어 그게 감사 결과가 나왔는데 완전히 정말 사기를 치고 이럴 수가 없어요. 이거 들으면은 대한민국 젊은이들이 이제 다 이제 문재인한테 다 쏘겠다고 들고 일어나. 그런데 문제는 이 스물두 명 중에 이제 완전히 오늘 뭐 감사원에서 완전히 다 뭐 확인을 다 했거든요. 국토부 장관했던 사람부터 시작해서 다 걸려들었어요. 막 다 조작을 했더라고요. 그게 구십사 회나 조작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스물두 명이 이제 조사 들어가기 때문에 이 중에서 극단 선택할 가능성 있는 사람들이 몇 명 나올지도 몰라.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어차피 다 끝난 거예요. 어차피 이렇게 죽느니 차라리 그냥 또 극단, 아, 이재명 주변에도 붙잡혀다고 극단 선택 벌써 다섯 명인가 했잖아요. 본인도 지금 뭐 단식한다고 하지만 저게 잘못하면 극단 선택의 길로 갈 수도 있어요. 저 사람은 고집이 세가지고 절대 포기 않고 그냥 이러다가 어떻게 강제로 병원에 뭐 뉘어놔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만은, 그런데 문정부 사람들이 오늘 다 들켰어요. 그래서 스물두 명이 나왔어요, 명단이. 예? 그래서 이 사람들도 조사 받기 전에 자존심 상하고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나름대로 문정부에 에, 실세했었고 거기서 그냥 막, 어? 막 누리고 막 큰 소리 빵빵 치고 자기들 마음대로 막 조작을 하고 통계 조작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건 이제 맨날 끌려다니고 조사받아 얼마나 자존심 상하고 이제 나중에 깜빵 들어갈 생각하니까 얼마나 기가 막혀. 그래서 제 예측을 하는 거예요, 제가. 저도 이렇게 방송을 하다가 보니까 제 나름대로 야, 이 사람들도 극단 선택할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에? 아니, 우리도 우리 이명박 정부 때다 박근혜 정부 때다 조사받다가 극단 선택한 분들도 군인들도 있었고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거는 자존심이 이게 기가 막힌 거야. 문재인만 믿고 따라가다가 다 살 줄 알았는데 역시 검찰총장이 대통령 되니까 아주 그냥 지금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지금 몇 개월 동안 계속 조사를 했더라고요. 이거 다 맞춰봤더라고요. 오늘 확실하게 잡혔으니까 그 기사도 보여드리고, 드디어 이제 이재명도 곧 끝날 날이, 그래서 단식하다가 죽을란지 그것도 모르는 거야 지금. 살아봤자 되지도 않아. 이제 끝났지 뭐. 그랬더니 오늘 김만배 여러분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무서운 일들이 오늘 다 벌어졌어요. 그래서 김만배가 다시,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번에도 자해하다가 몇 번 찔르다가 안 죽어서 어 이렇게 또 살아났는데, 이거는 유서를 지금 유서를 발견했고, 내가 죽어서 이 모든 일을 끝내자, 덮자, 자기가 죽겠다, 이것도 나왔고, 나 집으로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도 모르겠다, 뭐 극단 선택, 유서 이래가지고 자기가 죽, 죽으려고 또 했었지 않습니까? 한번 자해까지 했어서 자해 칼 가지고 자기를 찔렀다니까. 그 얘가 지금 지금 이런 아내한테 보낸 편지 이런 것까지 다 오늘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 김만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죽으면 큰일 나는데, 여기서 극단 선택하면 안 되는데 이미 한번 했었기 때문에 또 이 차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더라고요. 보니까 빼도 박도 못해 이제. 그냥 그러지 말고 불고 제대로 불어가지고 이재명을 잡아야 되는데 저런 식으로 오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자기 죽음으로써 다 은폐하려고 그런 거야 지금. 요거 기사도 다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저 문재인 사람 스물두 명하고 같이 연결되는 건데, 마지막 이게 너무 큰 사건이라서 두 이제 썸네일을 두 번 올렸어요. 문재인 최악의 국정농단이다. 국정 국정농단도 보통 농단이 아니라 최악이다. 이거를 여러분 국정농단 이게요 모든 것을 조작을 했는데 오늘 감사원에서 마, 발견한 것만 마, 마흔 네 번, 구십사 회를 조작을 했다는 거야. 통계 조작. 이야, 이게요, 사법농단, 뭐 국정농단, 무슨 뭐, 어, 통계농단, 뭐 이런 농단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이거는 진짜 이 감사원들이 학을 뛸 정도로 어떻게 이렇게 조작을 하냐 이거야. 소득 주도 경제성장 뭐 이거, 어? 이거 하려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대한민국 완전히 망, 망해버렸지 않습니까? 이런 거를 다 조작을 했더라고요. 구십사 회나 조작을 했으니 이건 최악의 국정농단이다. 야, 이런 것들 내용으로 이제 오늘 방송을 자, 할 테니 빨리 좀 들어오라고 그래. 지금 육천 명 들어오면 안 돼. 지금은 만 명이 넘어가야 돼요. 지금 오늘 이제 오늘 금요일 날 아닙니까? 어? 이번 주에 제가 이제 오늘 이제 금요일 날, 내일 이제 토요일 날은 전 목사님 방송하시니까 오늘 여러분들 구자, 만자를 봐야 돼. 오늘, 오늘 팔천오백까지 올라갔는데, 자, 그러면 하나하나 오프닝, 자, 기사부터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게 저 보통 일이 아니야. 보통 일이 아니야. 자, 올리세요. 올려봐. 허허, 이거 봐요. 지금 이게 또 지금, 음? 아, 한 번뿐인 결혼식 어떻게 해요? 이게 왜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난데없이 볼모된 시민들 분통이 터진다는 거예요. 철도 지금 은행 여러분들 노조 이게 또 지금 파업을 했지 않습니까?